안녕하십니까, 주식불여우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종목 셀피글로벌, 에스티오, 키다리스튜디오, 펨트론. 자, 이 네 종목 상한가 매매를 하면 종목의 상태 파악을 할 수 있다. 자, 어떤 상태인지. 자, 먼저 매매 결과를 보면 이십삼일 날 셀피글로벌은 실패. 안타깝습니다. 그죠? 그러나 다 성공할 수는 없어요. 자, 에스티오는 보유. 왜 보유를 드렸는지. 자, 키다리스튜디오는 성공. 어떤 성공이었는지. 펨트론은 또 왜 본전 또는 실패라고 얘기하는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일월 이십삼일 종목은 요렇게 셀피글로벌, 에스티오 요렇게 드렸었고, 특히 에스티오 같은 경우는 드릴 때까지 상한가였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 단 에스티오는 상한가가 풀렸을 때 셀피글로벌은 어떻게 됐습니까? 천구백 이탈 시 절반을 정리하라. 그리고 웰크론 올라와요. 매도가 알려주세요. 그래서 웰크론 육천 원 전후 정리하라고 했고, 자, 여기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시간에 아홉 시 일 분이었어요. 그 사이에 이 절반은 손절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이 셀피글로벌 여기까지 갔다가 또 반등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천팔백육십 원 이탈 시 손절하라. 나머지 부분도. 먼저 셀피글로벌을 보면 삼, 사분기 연결 기준 누적 매출이 이백팔십구억, 영업이익이 십팔억, 특히 삼 분기에서 전년 대비 흑자 전환을 했다. 이런 것 때문에 뭐다? 올라오고 있는데, 근데 실적이 보면 정말 가팔라요. 그죠? 지금 구십구억까지 갔던 적자가 어떻게 됐다? 올해 백육십오억인데 백육십오억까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완벽하게 turnaround 하고 있는 종목이 셀피글로벌. 제가 비록 실패는 했지만 다시 도전이 가능한 종목이다. 이게 만약에 반대로 이렇게 됐다? 저는 별로 안 보고 싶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실패를 했지만, 자, 출발 자체를 어떻게 출발했습니까? 천구백구십오 원에 출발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됐다? 움직였을 때 천구백이십 원 찍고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빠른 판단으로 일단 천구백이십 원에 뭐다? 손절을 해라. 절반을. 그리고 다섯 개를 보고 여기까지 가면 꽤 손실폭이 컸거든요. 그래서 십 퍼센트가 넘어서 이러다 보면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여기서 어떻게 했다? 올라가는 걸 보고 여기서 올라가는 걸 보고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했다? 천팔백육십 원. 자, 혼자 하셨으면 어떻게 했다? 여기서 정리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천구백이십 원에 일단 정리하라 하고 나머지는 천팔백육십 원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물론 실패는 했지만 손실을 줄여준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에스티오는 제가 왜 보유를 하라고 얘기했냐. 자, 보시면 에스티오는 남성 캐릭터 캐주얼, 남성 패션에 필요한 모든 아이템의 원스톱, 자, 일단 의료주구나. 그죠? 의료주구나. 자, 여기서 뭡니까? 김홍수의 일 인이 몇 프로를 가고 있다? 칠십 퍼센트. 정말 많이 가고 있다. 뭐가 있어요 또? 품절주구나. 그죠? 자, 그러면서 자, 코로나 때 적자가 났지만 작년에 삼억 플러스 올해는 왔다 갔다 하지만 어떻게 됐다? 지금 점점점 실적이 났다. 자, 물론 이 업체가 호실적은 낼 수 없지만 실적이 이제 플러스로 되면서 이 업체는 코로나를 제외하고는 평균적으로 뭐다? 흑자를 내는 회사다. 그리고 여기서 또 포인트가 뭡니까? 자, 배당 수익률을 한번 보십시오. 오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작년에 좀 줄었죠. 사 점 삼 퍼센트대. 근데 올해는 아마 오 퍼센트대를 다시 갈 것 같아요. 대주주가 칠십 퍼센트 갖고 있고 배당도 많이, 왜 배당을 많이 주는지 압니까? 대주주가 갖고 가는 거예요. 이런 회사는 어떤 회사다? 자금적으로 상당히 깨끗한 회사다. 자, 여기에 차트가 이렇습니다. 완벽한 이렇게 박스권. 자, 이천이십일 년에 사천육백칠십오 원은 갔지만 어떻게 했다? 완벽한 박스권. 근데 그 박스권 하단이에요. 내려오면 조금 더 사도 되고, 그리고 뭐다? 배당을 오 퍼센트 넘게 내려오면 조금 더 산다 생각하고, 올라갔을 때 삼천 원 이상에서 언제든지 팔 수 있는 에스티오, 이런 것들은 보유해서 들고 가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십일월 이십사일 종목입니다. 이십사일은 키다리스튜디오, 펨트론 두 종목. 특히 펨트론 신규 종목입니다. 그죠? 신규 종목은 정말 아침에 움직임이 정말 빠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 펨트론은 신규주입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소량만 하다. 왜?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 크게 해서 손실이 나면 감당이 안 된다. 자, 시작과 동시에 주문하면 되죠. 네, 키다리 본전시 정리. 자, 그런데 플러스 오 퍼센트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계속 했었어요. 근데 위에서 계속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본전 내려오면 봉이 어떻게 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정리를 하라고. 자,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오늘 상한가가 예상체결 상한가, 전일 상한가에서 전부 다 일곱 개 종목이었거든요. 그 중에서 플러스 오 퍼센트가 나온 게 딱 한 개 뭐다? 키다리 스튜디오밖에 없었어요. 자, 펩트론은 이제 다 얘기 들어 아주 조금 들어가 봤다. 근데 여기 열 시거든요. 이제 시간이 지나서 열 시에 이렇게 타셨는데 제가 이때 좀 일이 있어서 못 봤어요. 그래서 열한 시 십육 분에 아까 만 원대에서 정리를 했었어야 했는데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도 수익은 났습니다. 지금이라도 정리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분 같은 경우 플러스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났다 하더라고요. 손실난, 그래서 제가 본전 또는 실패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먼저 키다리스튜디오 보면 키다리 스튜디오는 뭐다? 영업이익 순위 향후 실적 호전 기대감 영향을 미쳤다지만 결국은 뭐다? 이 빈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사 국부 펀드 카카오 엔터 웹툰 관련 쪽, 그러니까 카카오 웹툰 효과다. 키다리스튜디오 때문에 오른 게 아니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제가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죠? 순간적으로 워낙 빨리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플러스 오 퍼센트에 못 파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워낙 빨리 움직여서. 근데 지금 보시는 대로 상승폭은 어떻게 됐다? 플러스 칠 퍼센트가 갔다. 오 퍼센트는 못 팔아도 뭐다? 손실은 절대로 없었겠지, 그죠? 자, 그리고 펨트론 같은 신규 종목인데, 자, 이 펨트론 같은 경우는 이제 보이시죠? 검사 장비 업체인데, 에스엠 반도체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반도체에도 들어가고, 이 차 전지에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의 검사 장비 업체다. 근데 아직 규모는 좀 작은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검사 장비 이런 장점도 있고, 제가 또 이 첫날 이렇게 한 거는, 자, 총 공모 주식수가 백십만 주, 이게 공모가가 팔천 원이었거든요. 팔천 원에 너무 작다는 거지. 그래서 아, 이거 한번 바로 들어 올릴 수도 있고 밑에 가더라도 들어 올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드렸고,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이 신규주들은 특성이 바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놈은 어떻게 했습니까? 밑으로 갔어요. 그래서 제가 오 퍼센트 마이너스 오 퍼센트 되면 저는 무조건 손절하라. 단 십오 분까지는 본다. 근데 자, 이 다섯 개 분봉 한번 보십시오. 이 다섯 개 분봉 어떻습니까? 이 다섯 개 분봉 구천사십 원 저점 소량으로 들어가니까 이게 버틸 수 있는 겁니다. 소량으로 들어갔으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됐다? 오늘 시가 구천팔백이십 원 했어요. 근데 시가에 못 잡고 구천오백 원대 많이 잡으셨더라고, 대부분. 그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만 원. 제가 있었어야 되는데 없었어. 안타까워. 그래서 제가 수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본전 또는 실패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들이 어떻게 셀피글로벌, 에스티오, 키다리스튜디오, 펨트론 어떻다? 지금 종목 상태들이 뚜렷한 재료가 뭐다? 없다. 뚜렷한 재료가 없어요. 이 뚜렷한 재료가 없다. 종목 상태들이 이렇다. 이게 뭐다? 시장이 지금 뭐 강세장도 아니고 약세장도 아니고 시장의 특징이 없다. 시장의 특징이 없을 때 상한가 매도 보시면 특징이 없어요. 이럴 때는 뭐 어떻게 한다? 크게 먹기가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먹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 매매 이런 지금 현재 시장 상태까지 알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종목 정말 상한가 매매 종목만 특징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차트를 그렇게 열심히 보겠죠. 또 빠른 움직임이 있죠. 기술적 분석이 쑥쑥 늘어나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